아까 거, 아까 거. 때려, 때려. Nice 골. 야, 아까, 야, 재영 어디 갔어? 뒤로 가기로 했잖아. Nice 민혁이 nice. 공부터 가져오자, 공부터 가져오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명호도 있고. 라인 바로, 바로. Good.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Nice, nice, 명호 nice. 까비. 천천히 해. 거기서 뒤에 붙었다. 나가? 하진! 때려! <laughs> Good. 압박, 압박 같이. 슛. 돌아, 돌아, 돌아. 에릭, 짧게, 짧게, 거기서 짧게. 키퍼. 넓어, 넓어, 벌려, 벌려. 수영이 있다. 천천히 해, 천천히. 태원아, 짧게 짧게 가줘, 뒤에서. 잡아놓고, 잡아놓고. 뒤로, 뒤로. 그렇지. 돌려, 돌려, 뒤에까지. 해봐. 명호 nice.
저기 어디 팀이지?
leonia.
leonia 이쪽 엔젤.
좋다. 아, 까비. 동거리 나이스.
0대 0이에요?
1대0.
아, 우리 넣었어요?
응, 민웅이가 하네. 민웅이 같이 해, 민웅이 같이 해. 들어간다. 괜찮아, 괜찮아.
자, 만들어보자, 만들어보자.
만들어서 해, 만들어서. 천천히 뒤로 물러, 물러. 뒤로 물러. 뒤로, 뒤로. 아이고, 길어.
아니 그리고 우리 에이스 저기서 저러고 있어요.
나이스. 그러니까 저 정도 위치에서는 그냥 때려도 되잖아. 간다, 넘는다, 넘는다, 넘는다. 가, 가, 가. 그냥 가. 냅둬. 뭐해?
얘기해야 돼, 얘기.
얘기해야지. 까비, 까비, 나이스 하진.
간다, 간다.
뒤로 빼, 뒤로 빼. 어, 그렇지. 넓혀, 넓혀, 넓혀.
시간 못 때리게. Good. 돌아.
좋다. 바로.
가자, 민욱이. 아, 좋다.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오프사이드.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반대 있다. 종영이 있다. 혼자 해. 그냥 가서 네가 혼자 가.
그렇지, 종혁이 혼자.
야, 이씨. 쟤 오늘 <laughs> 연습할 때도.
아, 좋다.
민혁이 nice. 태영이 nice. Nice 패. 이렇게 쭉쭉 그냥 한 번에.
올라와야 돼. 가운데 올라와야 돼.
돌려. 뒤로 돌려. 뒤로. Nice. 사람 없는 대로 좀 올라와주고. 올려. 올라가. 벌려서.
올라.
됐다. 가운데 한 번 더. 해봐, 해봐. 때려. 좋아, 좋아. 종혁이 괜찮아. 민혁이 nice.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오늘 아, 에어링크로? 아까 왜 첫 경기 안 나왔어? 첫 경기 왜 안 쳤어?
오비랑 뛰려고 했는데.
때려! 한 번 더 때려! 어?
오반 좀.
어. 알았어. 아, 두 번째 경기 있잖아. 버팔로랑.
아, 약간 이게 좀, 아, 이게 약간 이게 좀 올려줘야 돼.
좀 찍고 싶어? 알았어, 알았어.
몸을 좀 올려줘야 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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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차울리 형!
<laughs> 진짜 늦게 와서 키퍼 보고 있어, 지금. 됐다! Nice! 엔젤스. Nice 패스! 재영! 내가 말한 건 앞에 있다가 돌아가는 거야. 처음부터 뒤에 있지 말고 앞에 있다가 뒤로. 해야지. <laughs> 밖에 있다가. <laughs> 만들어서 해, 지금처럼.
보자, 보자. 집중, 집중.
한씨 열심히 열심히 하는 척 하는데? Nice. 좋아, 좋아. Nice 아빠. 가까운데, 가까운데. Good. 비어있는 데만, 비어있는 데만 줘. 비어있는 데만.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돌려, 돌려. 끌고 가다가. 나 부상. 나 혼자 헛발질 해가지고 골반이 나갔어. 턴! 아유. 천천히 뒤로 가, 뒤로. 한 명 간다. 키퍼까지, 키퍼까지. 수영이 내려가야 돼. 수영, 아, 수영이야? 수영이 어딨어? 그렇지. 에리, 에리. 명호 있다, 명호 있다. 됐다, 됐다. 아, 길어.
오케이, good idea, good idea.
왜 굳이 저길로 찌르는 걸까? 여기 이렇게 많잖아. 뒤로, 뒤로. 명호, 명호.
명호, 명호, 명호.
명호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벌려지면 가운데로.
민욱이, 민욱이.
됐다. 톡! 해! 때려! 아니, 때리는 건 안 되겠구나. 거기서 너무 섬세한 거.
잡아라. 끝까지, 끝까지.
뒤로 가야 돼.
서 있어. 명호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있어, 괜찮아. 가운데.
Up, up, up. 하진, 거기 너무 앞으로 가.
야, 동굴이 나가면은 커버해줘야 돼.
무조건 때릴 생각하고 그러니까 돌아. 돌려, 돌려. 벌리고 말해, 말해 달라고. 야, 괜찮아.
에이, 괜찮아, 괜찮아.
첫 경기야, 괜찮아.
얘기해, 얘기해, 얘기해.
오케이, 오케이. 지금도 우리 공간이 많은데 막 억지로 찔리려고 하니까 계속 패스가 끊겨. 넓은 데로만 가라니까, 넓은 데로만. 명호도 있잖아, 명호 있잖아. 바로 주고 받아주고 받아주고.
아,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뒤로 주고. 동걸아, 동걸아, 네가 원하는 대로 얘기해. 어떻게 와달라고 얘기해. 괜찮아. 그치.
천천히, 천천히.
아, 괜찮아, 괜찮아. 뒤로 빼, 뒤로. 요런 것도 에릭한테 주면 50대 거의 50이잖아. 쟤 뒤로 갔다가. 아니야, 아니야. 이기고 있어요. 안전하게 가다가.
키오가 왜 안 들어가고? 아, 예, 저희 로테이션 작전이에요.
아, 첫 경기 조금 쉬게. 키퍼, 키퍼! 벌려, 벌려! 벌려! 명호도 벌리고! 네, 12시 반에. 벌려서 공 많이 만들어줘. 또 벌리고, 또 벌리고. 가운데, 가운데 미드필더 없잖아. 에릭도 와주고. 가운데서 많이 뛰어주고 있어.
가운데, 가운데.
그러면 수혁이 피해서 딴 데로 가면 공간이 있을 거 아니야. 명호 있다, 명호.
안 내려오면 동이야 괜찮아.
결국 뻥.
안 돼, 안 돼, 안 돼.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어.
재영, 뻥 안 돼. 만들어봐. 지금 만들어봐.
정말 어떻게 됐어?
어. 누구랑? 오늘 거의 끝났어. 이번 건 그냥 가고. 톡. 해, 해, 해. 왜, 왜, 왜?
야, 이내야, 너는 왜 안 뛰어?
저 부상. 헛발질 하다가 볼목이 나갔어요.
후보면 후보라 그래.
후보기요, 후보. 헛발질 하다가 저기 골반이 아예 나갔어요.
나이 먹은 게 지금
시작한 지 5분 만에 그냥 헛발질 혼자 하다가 슛하려다가.
일부러 안 뛰려고.
아니야.
살짝 살짝.
나이스! 하진, 하진! 하진, 이번엔 이렇게 가고 후반전에 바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천천히. 옆에. 그렇지. No up, no up, no up. 뒤에 따라가줘야 돼. 아, 간다? 이게 업사이드래, 업사이드래.
아니, 앞에 사람이 더 앞에 있는데 공찬 사람이.
하진 nice.
자자자, 끊자 끊자.
Good. 뒤에, 뒤에. 동거리 받아주고.
재영 쳐줘.
재영 쳐줘. 반대 재영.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래. 뒤로, 뒤로. 동거리 좀 쳐줘줘. 동거리 쳐줘, 움직여줘. 아, 어려워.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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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왜?
자, 쓰자 쓰자, 괜찮아.
받아주고 동거리도. 태영. 아, 뭐. 한 5분 남았어. 태영이 붙이자. 어? 태영이한테 줘야지. 태영이한테 그냥 바로. 옆으로. 그렇지. 라인. 잘 줬어. 많아, 많아. 뒤로 빼 한번 살짝. 아, 여기 수혁. 좋아, 좋아, 좋아. 우리 거야. 앞에 수혁이. 짧아, 짧아.
천천히, 천천히.
왜 우리 짧게 짧게가 안 될까?
아, 이게 충동적으로 진짜 완벽한 패스를 하나 딱 하려고 하는.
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해. 수혁이 가야 돼, 수혁이 가야 돼. 키퍼, 키퍼. 천천히. 우선 5분 남았어. 기다려. 끝나고, 끝나고. 옆으로, 옆으로. 줘, 줘, 줘. 만들어, 만들어서 해봐. 패스가.
자, 아, 좋아.
가, 가. 아, 길어.
에이, 그거 괜찮아.
Go.
좋아, 좋았어.
미안한데
뒤에, 뒤에. 수혁이 주고. 때려, 때려! 아, 길어.
천천히, 천천히.
빨리, 천천히.